사랑하는 대광교회 성도님들께 2025년 10월 26일 대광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508주년 종교개혁 기념주일입니다.
온 세상에 주님 사랑 흘러가도록 온 세상이 그 선하심 알게 되도록 내가 아닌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는 온전한 사랑의 통로로, 온전한 사랑의 통로로 살기 원합니다.
11월 9일 주일부터 16일 주일까지 감사호박 드리기가 진행됩니다. 한 해를 돌아보며 가족들의 감사의 제목을 호박에 적어 가정별로 강단해 드리시기 바랍니다. 다문화 선교 아쿠아 예배가 오늘 오후 12시 30분 아로마 2층에서 진행됩니다. 49기 엄마랑 아기 학교 수료식이 28일 화요일 오전 10시 30분 꿀잼 키즈룸에서 진행됩니다. 세례 입교 교육 일정을 안내드립니다. 3주차 세례 입교 교육이 오늘 오전 10시 10분 어르신 쉼터에서 진행됩니다. 문답은 11월 8일 토요일, 세례 입교식은 11월 9일 주일에 진행됩니다. 농촌교회 봉사활동이 오늘 오전 9시 30분 교회에서 출발하여 산청 참포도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전국 청년연합회 주관으로 종교개혁주일 청년연합예배가 11월 1일 토요일 오후 7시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광명중앙교회 청년부 담당이신 강호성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누구나 참석 가능하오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하늘샘 종교개혁주일 특별예배가 11월 2일 주일 오후 1시 30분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호남 신학대학교 교수이자 광주 다일교회 협동목사이신 신재식 목사님께서 신앙과 과학의 대화를 주제로 말씀 전해주십니다. 누구나 참석 가능하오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미용 봉사가 11월 1일 토요일 오전 9시 본강 노인복지센터에서 진행됩니다.
20일 독서 종강 모임이 오늘 오후 9시 줌으로 진행됩니다. 천승현 집사, 김윤희 이 권사님의 차남 천정우 청년의 결혼식이 11월 1일 토요일 오후 3시 순천 더해용 웨딩홀에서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축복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늘샘 김종억, 박미성 청년의 결혼식이 11월 1일 토요일 오후 1시 진주 제이스퀘어 호텔에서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축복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수험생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의 지혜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두려워하지 않으니 주의 팔을 의지하리라.
아가페 찬양대에서 새로운 단원을 모집합니다. 하늘샘, 물샘, 사랑샘, 향기샘 모두 지원 가능합니다. 매주일 11시 예배의 감동을 이끌어갈 당신을 기다립니다. 아트공간 이음에서 미인 그림방 오합지졸 그림여행이 25일부터 11월 7일까지 진행됩니다. 우리 동네 연구소 20일 독서 11월의 책 이처럼 사소한 것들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11월 3일 월요일부터 23일 주일까지 진행됩니다. 신청은 11월 2일 주일까지 QR코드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은혜롭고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대광소식이었습니다.